으쌰. 스쿼트 무게를 쳐볼까?
잠깐만요.
왜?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아, 준비 운동 말이지. 이제 되었어.
그렇게 말고요.
아니, 뭐가 문제야?
거울을 보고 스쿼트를 해보세요. 오른쪽 발목이 돌아가 있잖아요.
그, 그랬어?
이번엔 다리의 위치가 다르고요. 엉덩이도 기우뚱?
아, 진짜?
발끝을 맞춰도 엉덩이가 왼쪽으로 쏠리네요.
내가 그랬다고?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고 있어요. 중량 스쿼트를 하기 전에 세팅부터 하는 게 좋겠네요. 발목과 고관절은 가동성을 담당하고 있고요. 이 친구들이 잘 움직여 주어야 양질의 움직임을 할 수 있어요. 무릎과 허리는 안정성을 담당하고 있어요. 몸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발목과 고관절이 제대로 일을 못하면 무릎과 허리에 무리가 올 수 있겠죠? 발목의 가동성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무릎이 발가락 끝을 넘어가 벽을 터치한다면 오케이. 왼쪽 발목은 가동성이 부족하군요. 테스트와 비슷한 방법으로 무릎을 내미는 연습을 해주세요. 반드시 상체를 세우고 동작을 해주어야 무릎을 안 다치고 발목에 집중할 수 있어요. 무릎을 새끼발가락 방향으로 비스듬히 내밀어주는 동작도 추가.
발바닥 전체가 골고루 땅바닥에 붙어 있어야 해요. 이번엔 무릎을 엄지발가락 방향으로 내밀어주세요. 발바닥은 바닥에 꼭 붙여두세요. 이번엔 고관절 가동성을 확인해 볼게요. 테스트하고자 하는 골반을 반양반 다리로 앞으로 내고 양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지해주세요. 양반 다리를 한 다리 쪽의 손바닥으로 바닥을 뒤로 밀어주는 힘으로 골반의 각도를 늘려보세요. 몸을 비틀거나 고개를 숙이지 말고 척추 중립 상태로 자세를 유지하시고요. 이번엔 다리를 바꿔서 반대쪽 골반과의 차이를 비교해 볼 거예요. 왼쪽과 오른쪽 중 다리 각도가 덜 나오거나 조금 더 불편한 쪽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왼쪽 고관절의 가동성이 조금 부족하군요. 테스트할 때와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여유가 조금씩 생긴다면 팔을 조금 더 멀리 짚어서 엉덩이를 뒤로 밀어주세요. 앞선 동작이 너무 어려웠다면 이와 같은 방법도 좋아요. 할만해지면 아령을 들고 하세요.
어디 잘 나오는지 확인해볼까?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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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오, 훨씬 좋은데? 그럼 이제 무게 치러 갈게.